지금 보면은 교수님께서 이제 내년 총선 앞두고 이 민주당이 공천 수금을 하러 다닐 것이다 라고 했는데 무슨 의미로 하신
네. 네.
네.
말씀입니까?
일단 강서구청 선거에서 이기고 그러면 이재명이 자신감을 갖고 비명계 숙청을 들어갈 때 그 정청래 의원이 외상값 이야기했잖아요.
네. 네.
음.
아.
외상값을 받아야 된다.
네.
그 외상값을 받는다고 수석 최고위원이 딱 선언했으면 외상값은 두목은 받으러 다니지 않아요.
아,
아, 네.
수금원이 받으러 다닙니다.
그렇죠. 네.
네.
행동대장이나 아니면 일수를 놨으면 일수를 받으러 가는 사람은 따로 있잖아요.
아, 네, 네.
직접 가서 이제 예 똘마이라.
똘만이라고 하죠, 이미.
<laughs> 아, 그 말을 또 이게 배부장이 쓰시니까 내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얼마니? 아,
아, 사실
조폭 영화 보면 똘만이라고 하죠.
네,
표준말이죠.
네.
네.
그 똘마이들이 다 다닙니다. 그러니까 수금을 하러 가요.
네.
그 수금을 누가 가느냐? 친명계로 줄을 선 공천 지망생들.
아,
아.
친명계로 줄을 서서 비명계 현역 의원이 있는 또는 수박
음.
아.
당도가 한 2, 3 정도 되는 애매한 수박 그런
아.
아,
사람들이 현역으로 있는 지역에 지금 공천을 노리고 있는 내년 출마를
네.
아.
희망하고 있는 사람들이 수금원으로 앞장서서 갑니다.
좋은 말로 할 땐 자객공천인데 나쁜
어,
아이고, 예.
말로 하면 이게 이제 예, 예, 예.
두목 지시를 받고 똘마니가 돼서 수금하러 가는 거예요.
어,
어떻게 하는지 아시잖아요. 그 지역 카페 가서 시위하고 그다음에 여론조사도 돌려보고 그러면 이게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뭐 좌판도
음,
아 당연하죠.
뒤집어 엎고 한번.
<laughs> 그 이제 바로는 못 때리니까 자해도 하고 이러잖아요. <laughs> 들어듣고 장사하려면 해라 여기서 뭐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laughs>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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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런 식의 저는 민주당 내의 친명계와 개딸들의 극성스러운 당내의 이 기고만장함이
음,
네.
보일 거예요.
네.
아, 그러면 이렇게까지 아까도 말한 그 당도 측정까지 하면서 지금 뭐 난리가 났는데 누구는 0이고 누구는 5고 오면은 이제 완전 수박이죠.
그렇지.
깨부실
음,
예.
수박이고. 근데 이렇게까지 이제 배신자 색출 작업에 나서면 비명들이 버틸 수 있을까?
어,
아니면 비명들이 그냥 다 때려치고 나가버릴까? 어떻게 됩니까, 이거 정말?
글쎄요, 이제 그건 두고 봐야 되는데 그 비명계도 각자로는 굉장히 지금 곤혹스러운 사정이고 각자 주장하는 그 입장도 많이 있지만
네. 네.
네,
네.
결집을 해가지고 한 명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새가 이렇게 모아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아니죠.
그러니까 그렇다고 뭐 이낙연 대표가 중심 역할을 하는 것 같지도 않고
글쎄 말이에요.
네,
그렇다고 무슨 뭐 따로 뭐 정세균 총리나 이런 사람이 모여서 할 수 있는 것도
음,
근데 지금 보면 친이낙연계가 좀 있는데 그것도 수가 많은 것도 아니고 옛날에 그 친문 계열 그쪽 분들도 몇 분인데
아니고. 그렇죠. 그럼요. 네.
어,
거기도 완전히 뭔가 뭉쳐있는 것도 아니고 또 친명도 친낙도 아닌 또 애매한
그럼요. 애매한.
애매한,
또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이분들이 다 각자 도생을 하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럼요. 그럼요. 저는 두 가지로 분석하는데 하나는 이재명 대표가 정말 머리가 좋은 사람인 게 머리가 좋다는 걸 조금 우리가 나쁜 표현을 하면 교활하다는 뜻이거든요.
네.
어,
이번에 단식을 하면서 단식으로 자기 몸을 버려가면서 이게 사실은 자해 단식이거든요.
네.
자해를 하면서 그 체포동의안 표결에 나설 그 비명계 의원들을 협박하는 거잖아요. 너 이렇게도 할 거야?
네. 네.
그리고 이제 와서 단식장에 와서 다 충성맹세하고
네.
네.
다 이제 리스트 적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하는 게 첫 번째 있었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 뒤에서는 뭐냐면 친문계 일부랑 사실은 일정한 연대를 합니다.
네. 그렇죠.
예, 단식 과정에서 보면요.
문재인 전 대통령이 갔잖아요.
갔습니다.
거기에서 뭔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전화가 이틀 만에 옵니다.
네.
단식 이틀 만에 문재인 대통령이 전화를 했고요.
네.
문재인 대통령이 찾아가고, 그리고 제가 눈여겨보는 것은 이틀인가 3일 만에 전해철 의원이 찾아갑니다.
네.
아하.
비명계의 사실은 사실상에 보이지 않는 수장이거든요.
네.
전해철 의원이.
네.
3일인가 제가 듣기로는 3일만 찾아간 걸로 알아요.
네.
아하.
그러면, 아,
가장 사이가 안 좋았던,
예.
그럼요.
거의 철천지 원수 같이 지냈었죠.
그건 뭐냐면 이재명 대표의 그 계산법으로는 그래 우리 친명 다 줄 세우고 비명계 압박한 상황에서 친문계 일부만 데려오면, 그리고 친문계 리스트를 줘라.
친문의 핵심들.
그 리스트는 내가 살려줄게. 공천 줄게.
아하.
왜냐하면 전해철 의원 공천을 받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아하.
제가 뭐 유튜브니까 좀 편하게 이야기하는
예.
네.
건데, 예, 그렇게 하니까 친문계 일부가 들어오면 지난번에도 한 20표 정도 이상으로 이게 표결이 왔다 갔다 하는 거기
그럼 물론 이제 분석하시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때문에 그 정도만 단속을 하면 된다고 생각해서 친문계는 일부 유대가 돼 있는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사실 비명계는 외로운 거죠.
아하.
친문계는 일부 빠져나가 있고.
네.
아, 이미 거의 살생부에서 빠진 분들.
그렇죠. 빠져나가 있고. 그다음에 친낙계는 구심이 형성이 안 되고
네.
아, 네.
지리멸렬하고, 비명계는 다 독고다이고.
글쎄요.
그러니까 사실은 당을 만들거나 탈당해 나가서 서로 따로 살림 차리기 쉽지 않을 거예요.
그렇죠.
아, 그러면 그냥 당내에서 그냥 학살당할 수도 있겠네요. 공천 학살.
그 과정이 얼마나 이제 극심한 내용을 겪느냐, 그게 아마 관전 포인트 같은데, 뭐 저희들 입장에서는 뭐 두고 봐야죠. 두고 봐야 되는데 과거에도 야당에서 그 안에서 싸우고 뭐 갈라서고 이런 걸 우리가 하도 많이 봤기 때문에
네.
네.
그런 건 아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총선이 다가오면서 드루킹 댓글 조작 같은 여론 조작에 관한 어떤 우려의 목소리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네.
최근에도 아시안게임 이제 한중 축구 8강전 때 이제 다음에서 중국팀 응원 <laughs> 클릭 비율이
맞습니다. 예.
정말 어이가 없는 얘기예요.
91%에 달하면서 논란이 있었는데 김기현 대표는 좌파 성향이 강한 포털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은 내년 총선을 이제 앞두고도 여론 조작 망령이 되살아날 수 있는 건 아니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는 좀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신지?
이게 사실은 이제 드루킹을 떠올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드루킹 사건 이후에 그래도 이제 포털에서 뭐 로그인을 해야만 뭐 댓글을 달게 했다, 뭐 그다음에 댓글 단 다음에 그 다음 댓글 다는데 뭐 시간차를 두게 한다, 뭐 이런 그 좀 여러 가지 제도적 장치를 마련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조금 나아졌죠.
네.
나아졌는데 이번에 보니까 또 보니까 이제 이런 말도 안 되는 여론 조작이 일어난 건데, 물론 이제 다음 측 설명으로는 뭐 이게 이건 로그인이 안 해도 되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제 막 그야말로 광클릭한 거
글쎄 말이에요. 아,
네.
아닙니까?
광클릭.
광클릭해서 이제 된 건데, 뭐 중국을 응원했다고 해서 저희들이 감정상 기분 나쁜 것도 있지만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이게 심각한 게 다음이라고 하는 막강한 여론 형성 영향력을 가지는 포털이 저렇게 무방비로 이게 허점에 노출돼서 되겠느냐.
예.
그럼 누구 하나가 정말 네덜란드하고 뭐 일본에서 뭐 IP에서 했다고 그러는데 외국의 IP 정도만 우회해서 해킹 들어가가지고 광클릭 해버리면 여론이 바뀌는 겁니다.
네. 그렇죠.
어.
이게 지금 응원전이니까 중국을 응원할 거예요, 한국을 응원할 거예요 해서 광클릭이 중국에 있는데 예를 들어 보시겠습니다.
네.
총선 기간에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에 찬성합니까?
맞아요.
반대합니까?
어.
여론조사 온라인에서 많이 해요.
맞아요.
탄핵 찬성에 광클릭 들어가 보세요.
네.
그거 어떡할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 70% 나와버리면, 야, 이거 국민들이 이런가 보다, 이렇게
아, 그럼요. 네.
음.
생각하죠.
배성규의 정치펀치 하차시킬 겁니까? 찬성이에요? 반대요?
아이고, 이거 하자.
그러니까 근데 다들 막 하차시키면 안 됩니다 하는데 찬성에 광클릭 해봐요.
<laughs> 예.
어떡할 거냐고요.
아유,
그러니까요.
온라인의 여론이 우리 특히 젊은 층이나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 여론이 실제 국민 여론으로 많이 착각을 해요.
그렇죠.
또 실제 온라인 여론이 그게 많이 영향을
그렇죠.
네.
미치고.
네.
근데 그 온라인 여론을 과거에 드루킹 때문에 댓글은 이제 조작이 힘들다 하더라도
음.
네.
찬반 투표나 yes와 no 투표는
어.
아, 아, 그렇군요.
가능하다니까요. 이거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 한덕수 총리나 지금
음.
네.
이동관 방통위원장 이 부분은 좀 심각하게
네.
네.
음.
범정부 차원에서 좀 그 대책을 마련해 나서야 되고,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항상 다음이 문제인 게 저도 참 제가 그렇게 보지 않으려고 해도 왜 자꾸 다음이 그러는지
다음에서 이상한 일이
어.
다음엔 좀 다음부터 그러지 맙시다.
벌어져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정말 왜 다음이 이러는지 몰라.
예. 이게 지금 이게 이 여론 조작이 이런 그 클릭 조작뿐만 아니라 이 가짜 뉴스를 통해서 여론 조작을 한다고.
네.
지금 보면 이 전에 뉴스타파에서 그 말도 안 되는 신학림 허위
예.
음.
인터뷰 내가지고 그거를 대선 3일 전에 냈고, 그러니까 각 막 좌파 언론들, 친야 언론들이 다 퍼날르고 바보도하고, 그리고 나서 이재명 대표가 선거 대선 전날 475만 명한테 직접 날려버렸잖아요.
언론사에서 다 퍼날랐죠 뭐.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면 이게 뭘 물론 지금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만 수사 결과를 지켜봐야 되지만 그냥 느낌적 느낌으로는
네.
네.
이재명 그다음에 김만배가 연결돼 있잖아요. 연루돼 있잖아요.
네.
이재명 김만배는 뭐 다 아는 사이 아닙니까?
아는 사이.
김만배와 신학림 연결돼 있잖아요.
네.
신학림이 뉴스타파랑 연결돼 있잖아요.
네.
선을 타보세요.
그러니까요.
이재명 김만배, 김만배 신학림, 1억 6,500만 원을 저 책값을 주는 사람이니까.
응. 그러니까요. 예.
신학림이 뉴스타파, 뉴스타파 하니까 뭐 MBC, JTBC, YTN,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다 넘어가죠.
만에 하나, 이거 뭐 확인을 해봐야 되지만, 이게 정말, 야, 이게 대장동 게이트가 우리한테 정말
네.
가짜뉴스 카르텔.
치명적인 거니까, 이거 우리가 확실하게 이것만 막으면 우리가 이긴다.
예. 예.
짜보자.
음.
기획을 해봐.
예.
그래서 진짜 가짜뉴스를 의도적으로 기획해서 음모를 짜가지고 그 9월달, 2020년 9월달부터 만들어서 이걸 타이밍 봐가지고 3일 전에 때리고 하루 전에 문자 뭐 수백만 개 날리고
네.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이렇게 했다고 보십시오. 이건 보십시오. 475만 개 문자를 보냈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24만 표 차이로 이게 승패가 갈렸어요.
어.
네. 네.
0.73%포인트 차이니까. 24만 표 중에서 12만 명만 그 이재명이 보낸 문자 보고 이거 대장동이 윤석열 게이트네?
마음 바꿨으면.
이 12만 명 마음이 바뀌었다고 보세요.
네.
정권이 저기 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정말 근데 아니 어떻게 대장동이 윤석열 게이트예요.
끔찍한 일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전혀 말이 안 되는데 그거를 가짜 뉴스로 포장했고 싹 만들어 버린 거예요.
네. 음.
그게 거의 성공 직전까지 갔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성공 직전까지.
지금도 불과 한 달 전에, 두 달 전에 여론조사했을 때 대장동이 아직도 윤석열 게이트라고 믿는 사람이 31%인가 나왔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성남시장 그전에 변호사 때부터 검사 사칭하고
와.
어.
뭐 이게 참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요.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 스킬이, 그러니까.
그거에 익숙한 아주 그 스킬과 노하우가 대단한.
음.
그리고 그렇게 해놓고 내가 한 게 아니라 PD가 한 거야 하고,
아, 그렇잖아요.
아.
PD가 열받아갖고, 야, 이거 정말 대단한 분이에요, 저분은.
예, 예, 예.
음.
정말
자기가 한 일인지 누가 한 일인지 싹 바꿔치기 하는데 명수예요, 명수.
저는 그래서 이번에 그 축구 응원 그 여론조작이 간단치 않게 보이는 게
어.
네.
이재명 대표의 그런 뉴스타파 가짜뉴스의 어떤 카르텔의 의심, 가짜뉴스 카르텔 아까 말씀하셨지만 그 의혹과 더불어져서 아, 내년 총선 때 우리가 또 이러다가 또
네. 네. 네.
어.
그냥 가만히 멍하고 있다가 당하겠다 이런 생각도 드는 거죠.
음. 어.
그리고 정말 어떻게 보면 중국이나 국내에 거주하는 이 재중,
음.
그럼요, 그럼요.
이런 분들이 또 저쪽하고 가까우니 또 나서서 도와준다고
아유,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음.
여론 조작에 동참하면 중국 정부는 그런 거 잘하잖아요.
아유, 그럼요. 지금 중국에서 또 북한에서 이 해커 조직들이 막강하지 않습니까?
네.
이 사람들을 동원해가지고 할 경우에는 속수무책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번에 제도적으로도 빨리 다음도 좀 스스로 자체 정비 나서고
음.
네.
우리 내부에서도 정부 차원에서 이 포털에 대한 그런 대책들을 좀 마련해야 되고 우리 국민들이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네.
정말.
그렇죠.
네.
배성규, 배소진 하차할래 말래 그러면 하차해야 된다는 여론이 많이 나오면 그 의심을 해야 돼요.
네.
아, 그렇죠.
예.
저는 절대 하차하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네.
네, 그리고 내일로 예정된 이균용 대법원장 후보자 임명동의안 표결을 두고 여야의 지금 수싸움이 굉장히 치열한 상황입니다. 민주당 위원들 부결 요청하는 편지를 돌렸다고 하고 국민의힘 측에서는 민주당이 어떤 뚜렷한 사유 찾지 못했는데 무조건 부결하고자 한다.
음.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좀 어떻게 보고 계신지.
아마 민주당이 아직 당론으로는 아직 채택을 안 한 것 같은데
네.
네.
내부적으로 부담스러울 거예요.
네, 그렇죠.
이게 대법원장 부결을 시키면 그럼 새로 또 임명을 해야 되고 그럼 청문 절차 다시 하고 한 몇 개월 이상이 또 대법원장 공백 상태가 됩니다.
네. 그렇죠. 네.
지금 그렇지 않아도 자뜩이나 <laughs> 이 김명수 체제에서 재판 지연돼 가지고 수많은 사람이 분통을 터뜨리고 있는데 더군다나 지금 이재명 대표 지금 이제 재판이 본격화되는 시점에서 또 그러면 대법원장 사법부의 수장이 없다.
그러니까요. 네. 네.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네.
그래서 민주당 내에도 고민이 있는 것 같은데 민주당 분위기를 이제 부결주로 몰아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음.
당론으로 하면 욕먹으니까
욕 먹으니까
음.
뒤로 싹 해서 옛날에 체포동의안처럼 똑같이.
내부적으로. 예. 그렇죠. <laughs> 그렇죠. 눈 서로 쳐다보고 알아서 다 찍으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laughs> 예. <laughs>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이게 대법원장 이균용 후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혹이 제기된 건 있습니다만 소명은 한 건 있고 또 소명이 됐더라도 국민 눈높이에서 조금 불편한 것도 있긴 있었어요.
네. 음.
네.
네.
그러나 그건 그것대로 우리가 좀 들여다보고 문제가 있다면 뭐 설명을 해야 되는 것이지만 대법원장으로서의 어떤 사법부의 수장으로서의 어떤 그 자질, 그다음에 사법부 수장으로서 진보와 보수의 균형을 갖출 수 있는 어떤
네. 네.
네.
판사로서의 어떤 그동안의 경력이나 제가 듣기로는 이 법조계 내에서는 굉장히 신망이 있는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이 할 수 있는지 할 수 없는지를 판단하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예. 음.
네.
민주당도 현명한 판단을 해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네.
네.
아마 이제 원내대표끼리 만나서 이게 정기국회 시즌에서 이렇게 되면 조금 이제 뒤에서 막후 협상이 좀 이루어집니다.
아.
어.
인사청문회도 지금 3건이 걸려 있고
네.
네네.
이것도 표결 동의안 해야 되고 또 예산안 통과도 있고 그다음에 민주당에 지금 당론으로 채택해서 올린 노란봉투법
음.
네.
방송, 네.
방송법 있잖아요. 이런 걸 이제 사실 딜이라는 게 그렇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게 사실 정치가 이제 살아있는 건데 어떻게 될지는 이제 그런 부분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딜. 네. 네.
네.
근데 지금 뭐 서영교 의원이 사법부 독립 못할 사람이다 라면서 아주 공개 반대를 했는데, 아니, 이분이 본인이 직접 사법부에 재판 청탁한 분 아니에요.
네.
그래서 아니 이런 말 할 자격이나 있느냐.
네.
그리고 또 김명수 체제란 게 사실상 문정권의 시녀 노릇인데 당신들이 이런 얘기할 자격이 있느냐 이런 지금 지적도 없지가
음.
아,
네.
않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를 비롯해서 지금 지도부나 아니면 그냥 현역 의원들도 그렇고 이게 언제부턴가 민주당이 예전에 정말 공당으로서 대한민국 역사에 큰 역할을 했던 정당인데 제가 볼 땐 노무현 정부 이후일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언제부턴가 그냥 염치도 없고 그다음에 도덕도 없고 윤리도 없고 이 언행 불일치는 말도 할 것도 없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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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이상한 정당이 돼버렸어요.
어.
그리고 그것이 창피하지 않은 이 정당 문화가 생겨버린 거예요.
네.
음.
저는 서영교 의원도 저 정도까지는 저는 아니었다고 보는데
네.
예.
아마 내년 공천도 있고 이제 당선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정말 정치인으로서 3선 4선하고 자기 스스로가 정치 지도자로서 좀 이렇게 성장을 하려면 눈앞의 이익보다는
음.
네.
정치인의 말은 다 기록에 남지 않습니까?
네.
네네.
좀 멀리 보고 길게 보고 자기 스스로 민심을 무서워하는 그런 정치적
예. 음.
음.
발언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